안녕하세요, 호두랭입니다. 오늘 파리 도착한 첫날인데 오전 오후 다 해서 전일 투어 예약해가지고 지금 투어 미팅 장소로 가고 있어요. 오페라역 1번 출구에서 만나기로 해서 나왔는데 벌써부터 출구 잘못 찾음. 어쨌든 한번 가봅시다. 파리 유명인사 황토. 신기하다. 하고 너무 셀카다. <laughs> 저는 이제 투어를 끝내고 저녁 먹으러 식당가 쪽으로 이동했고요. 이제 스페인에서 넘어온 언니를 만나러 음식점으로 갑니다. 한 달 만에 보는 가족이에요. 오늘 투어 너무 힘들어서 약간 쩔어있긴 한데 따용. 스페인 순회 공연을 끝내고 온 <laughs>
차드랭입니다. <laughs> 이렇게 반가울 수가.
왜 이렇게 거지꼴이야? 옷은 새 옷인데 머리가
거짓골이라니. 오늘 눈 다 꾸몄는데? <laughs> 풀로 꾸미고 화장도 했는데?
거짓말. 오태수 코스프레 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나 화장도 하고 립스도 바르고 오늘 완전 사람 같아. 너무, 너무 많이 꾸몄나 했는데?
오대수 같은데? <laughs>
오늘 저녁은 내가 사는 거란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오, 이것이 바로 연어 아보카도 타르타르.
응. 연어, 아보카도, 망고.
오리고기, 소고기, mashed potato.
오리고기. 맛 표현해주세요.
근데 오리가 되게 부드럽고 되게 뭔가 달달한 소스 있는 것 같고 잡내가 별로 안 난다.
맛있습니까?
맛있습니다.
<laughs> 이거 개맛있어 진짜.
나 이런 크림 브륄레 이렇게 먹는 거 처음 먹어봐.
진짜 맛있어. <laughs> 변태같이 먹어. <laughs> 너무 느끼하게 먹는데? 이렇게 먹어.
음미한 거잖아.
너무 변태. 오늘은 새벽 일찍이어서 자전거를 타고 갈 겁니다.
아무도 없는 파리 거리. 자전거를 잡으러 갑시다.
저희 오늘 투어하는 날인데 자전거 타고 집결지까지 가려고 했는데 자전거가 새벽에 지금 잡을 수 있는 게 근처에 없어서 5.5km 걸어서, 아니 조금 빨리 걸어가지고 <laughs> 목적지까지 가보려고요. 사람들이 밤늦게까지 술을 먹나 봐요. 그래서 다 자전거 타고 집에 가나 봐. 그래서 저희가 탈 게 없어가지고 저희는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한시가 술 잘 들어가지. 힘들어요. <laughs> 힘드나요?
아니요. <laughs> 파리러닝크루
파리 러닝 크루 개멋있다.
낭만 있네.
Bonjour.
를 받치기 위한 불 저장소였습니다.
<laughs> 코끼리네.
코끼리네. <laughs>
왜 코끼리인지 찾을 필요가 없었네. 그냥 코끼리네.
그냥 코끼리네.
쟤는 애기 코끼리예요. 애기 코끼리. <laughs> 저기 엄마 코끼리 뒤로 가면 아빠 코끼리.
유튜브 촬영인가요?
<laughs> 아니, 아니요. 저기 엄마 코끼리 넘어가면 뒤에 아빠 코끼리 있대. 저기 올라가 보자.
어? 나도
엄마 코끼리 뒤로 가면 아빠 코끼리가 있대. 보러 갈래, 갈매기?
약간 억지끼리 같아.
아니야, 물 먹는 아빠 끼리야. 아빠 끼리. 항구에서 먹는 점심. 저희의 점심은 이렇게 샌드위치랑 사과랑 마트에서 산 거 포장해 왔어요. 따라주세요.
Yes.
이건 어제 먹고 남은 와인 싸온 거. <laughs>
짠.
짠. 생각보다 빵이 폭신한데?
음.
맛있다. 밥보다 비싼 빵.
근데 프랑스 오면 이런 거 먹어줘야지.
맞아.
혼자 먹으면 너무 쳤을 것 같아. 달달해서.
근데 엄청 단 느낌은 아니다. 되게 단데?
근데 술안주로 너무 맛있지 않아? <laughs>
요새 뭔가 깡소주 까는 것 같아. 오징어 회 여기다 하나.
아, 거기다가 김밥 성게알. 아, 나 한 잔씩만 더 먹을까?
<laughs> 저녁에 먹으려고 샀던 술 낮에 까버리기.
아니 근데 안 깔 수가 없는 분위기야. 아, 쟤 돼지야. 조그만 돼지야. 다리는 개 얇아 근데. 귀여워.
오늘 마지막 목적지 몽생미셸 들어가는 셔틀버스를 타러 갑니다. 저희는 이제 몽생미셸 수도원 구경 마치고 수도원 내부 구경하고 있어요. 수도원 내부가 아니지? 수도원 마을 구경하고 있어요. 너무 목말라서 맥주 땡기는데 맥주는 안 파나 봐. 이게 맥주 달라고 하는 수신호래요. 당장 필요함. 결국 쉬는 동안 맥주 먹기로 했어.
기념품 샵에서 맥주 사기.
Après, bon, il faut comme tous les contrôles dessus.
몽생미셸 풍경 보면서 맥주 먹기. 몽생미셸 수도원에서 맥주 사 먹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을걸? 다들 우리의 테토력에 놀라가지고 우리 다 쳐다보고 간다.
지쳤나요?
오늘 저녁은 양갈비, 돼지고기랑 양고기랑 와인. 오늘 저녁입니다.
찍지 마세요.
<laughs> 치열한 전투의 흔적. <laughs> 지금 몽생미셸 야경 보러 왔는데 코로나 이후에 이제 에너지 절감과 철새들 보호 이런 목적 때문에 옛날처럼 불을 많이 켜지를 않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조금 아쉬운데 저 정도 불빛으로 만족하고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쉽다. 제가 사실 몽생미셸을 제일 기대했거든요. 옛날부터 너무 가고 싶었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저거 보면서 사진 찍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